미아 등장! 오래 기다렸지? 내 이름은 미아. 드루이드 미아. 나는 미아. 좋아하는 건 바오밥나무. 아, 이 느낌 싫어. 어? 이, 이게 아닌데? 다, 다음에는 살살 해줄게. 너네 진짜 나빠. <laughs> 마지막에 이기는 건 나야. 어휴, 너넨 다 바보야. 아, 진짜 괜히 왔어. 아파, 아프다고. 응, 응, 잘못했어요. 우와, 따가워. 음, 답답한데. 꼭 입어야 돼? 뚜루뚜루, 뚜루뚜루. 놀랐어. 완전 놀랐어. 우와, 나랑 친구할래? 친구 등장! <laughs> 너무 웃었나? 응? 사이퍼즈. 예! 가시가 쑥쑥쑥! 다다닥 쾅! 올라와! 쑥쑥 올라와! 도장 꽝! 도장 꾹! 헤이! 아다다다다다다다! 차! Thank you! 와! 럭키! 더 크게 솟아나라! 끝까지! 좀 모자른가? 두둥! 혼내주러 가자! 어, 잠깐만, 잠깐만! 어, 타이! 트루퍼야, 나무로 돌아가자. 조금만 기다려줘. 집에서 수상한 냄새가. 에고고, 조금 지쳤어. 큰 나무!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.